안녕하세요. 전산회계 1급 이효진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결산 두 번째 부분이고요. 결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급 비용입니다. 비용처럼 보이지만 비용이 아니죠. 자산인 항목입니다. 지급한 비용이 내년 거일 때, 차기의 비용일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입니다. 회계 처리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7월 1일 날 건물 화재보험료에 12만 원을 납부하고 현금으로 지급을 했습니다. 모두 비용 처리를 했네요. 자, 우리가 지급한 당시에 비용 처리를 한 회계 처리예요. 비용 처리했어요. 차변에 보험료, 대변에 현금 될 텐데요. 이 보험료는 사실 기본적으로 보험을 한번 납부하면 1년분이거든요. 그래서 보험 기간이 2019년 7월 1일부터 2020년 6월 30일이었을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냐? 내년분에 대한 거. 어떤 게 내년분이죠? 2020년 1월부터 6월까지가 내년분이잖아요. 6개월이. 그래서 이 부분을 선급 비용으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차변에 있던 거 대변으로 보험료 보내줄 거고요. 차변에 선급 비용이라는 비용 같아 보이지만 자산인 계정 과목을 사용을 하면서 계산을 어떻게 하나요? 12만 원이고 곱하기 12분의 6개월. 6개월이 내년분이에요. 내년분을 계산하셔서 6만 원을 여러분들이 선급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자산으로 처리했을 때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험료를요 현금으로 지급을 했어요. 7월 1일 날. 근데 얘를 자산 처리했죠. 앞에 문제에서는 비용 처리했기 때문에 차변의 보험료 대변이 현금이었지만 지금 문제에서는 자산으로 처리를 애시당초 했기 때문에 선급 비용이라는 자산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결산에 이제 자산으로 뒀던 거 올해분은 비용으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 자, 기간이 2019년부터 7월부터 12월은 올해 거니까 이건 비용으로 해줘야 되죠. 그래서 차변에 있던 거 대변으로 보내줄 거고요. 차변에 나오는 계정 과목 보험료 되겠습니다. 보험료. 자, 보험료 계산 어떻게 해요? 12만 원에서요. 1년 12개월분의 6개월입니다. 6개월은요. 7, 8, 9, 10, 11, 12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6개월 계산하면 6만 원이 차변의 보험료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지급 비용입니다. 발생된 비용이 아직 지급이 안 됐을 때 급여를 줘야 되는데 아직 못 줬어. 근데 직원이 근로는 다 했어요. 차변의 급여, 대변의 미지급 비용 같은 이제 회계 처리를 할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입니다. 자, 처음에 회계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비용을 인식할 거예요. 자, 종업원 급여 2,000원을요. 4대 보험 등 500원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했어요. 자, 결산이기 때문에 12월 31일 날 발생하는 회계 처리라고 보신다면 종업원 급여 2,000원 차변에 올 거고 이 4대 보험료 500원은 예수금이라는 회계 처리가 될 거죠. 우리 앞에서 했어요. 예수금. 부채 쪽에서 예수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언제 줄 거야? 다음 달에 줄 거야. 아직 지급 안 할 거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다음 달은요.
2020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2019년이면 2020년, 현재가 2020년이라면 2021년을 얘기하는 거예요. 미지급 비용, 발생된 비용이긴 하나, 자, 급여가 비용이잖아요. 비용이긴 하나 아직 지급하지 않은 것, 그런 분개를 쓸 때 사용됩니다. 자, 두 번째 예제는요. 당기 미지급된 이자가 1,000원이에요. 자, 내가 이자가 발생은 했는데 아직 돈을 지급하지 않은 거죠. 차변의 이자 비용, 대변의 미지급 비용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자 비용은 원래 차변에 오는 항목이에요. 자, 얘를 아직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변의 미지급 비용입니다. 자, 이 비용 지급했을 때 회계 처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우리가 지급 안 해서 대변의 미지급 비용이라고 했던 이 급여 1,500원을요 현금으로 지급을 했어요. 그래서 대변에 현금으로 나갈 거고 차변의 급여가 아니라 그 전에 분개할 때 대변에 미지급 비용 했기 때문에 이걸 없애줘야 되겠죠. 차변의 미지급 비용입니다. 결산 분개를 잘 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봤을 때 아, 그 전에 이렇게 회계 처리했겠구나. 그럼 나 반대 분개하면 되겠구나 라는 걸 계산을 하실 줄 알아야만 회계를 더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정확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지난달 미지급 처리한 이 이자 현금으로 지급을 했습니다. 현금으로 지급했기 때문에 대변에 현금이에요. 근데 차변에 이자 비용이라고 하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그 지난달에 우리가 이미 차변에 이자 비용, 대변에 미지급 비용 했기 때문에 대변에 있던 미지급 비용을 차변에 두셔서 부채를 감소시키는 회계 처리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모품입니다. 내가 사무용품, 문구류 같은 거 구입했는데 처음에 자산으로 처리했는지 비용으로 처리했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기말에 가서 그 사용한 부분만큼 혹은 자산으로 남은 것만큼을 회계 처리하는 게 이 소모품에 관련된 회계 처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 처리 첫 번째 볼게요. 회계팀에서 사용할 소모품을요, 5만 원에 구입을 했어요. 자, 현금으로 지급을 했는데 문제에서 모두 비용 처리하세요 라고 한다면 차변의 소모품 B, 대변의 현금입니다. 자, 그런데 이 소모품 비용으로 다 처리를 했죠. 12월 31일 현재 미사용된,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은 소모품이 얼마냐? 10,000원입니다. 자, 5만 원만큼 다 비용 처리하면 돼요? 안 돼요? 4만 원만큼만 해야 되죠. 왜냐면 10,000원은 아직 안 썼으니까. 자, 이 소모품을 차변의 소모품, 이거 자산이죠? 자산으로 10,000원을 둘 거예요. 왜냐면 안 쓴 거니까. 자, 그리고 대변에는 소모품 B를 10,000원만큼 줄여줍니다. 그럼 비용이라는 게 5만 원이 차변에 있었는데 대변에 10,000원이 왔다면 4만 원만큼만 쓴 거다라는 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똑같이 소모품을 현금 주고 구입했는데요. 이번에 구입하자마자 자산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차변에 소모품이에요. 이제 B가 나오면 소모품 B니까 차변에 소모품이고요. 대변에 현금인데 12월 31일 현재 이 사용된 거 미사용된 소모품이 10,000원이야. 미사용된 건 10,000원이야. 그럼 반대로 사용된 거. 사용된 소모품이 얼마냐? 5만 원 주고 샀는데 10,000원 남았으니까 4만 원만큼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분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차변의 소모품 5만 원을요, 나는 10,000원만큼만 남기면 되니까 소모품으로 4만 원을 두실 거예요. 그럼 5만 원, 4만 원 빼면 10,000원만큼 차이가 나죠? 그러면서 차변에 오는 게 소모품 B가 4만 원입니다. 5만 원어치 사서 10,000원어치 남았으니까 4만 원어치 사용한 거죠. 소모품비 4만 원, 대변에 소모품 4만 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선수 수익입니다. 수익의 발생이 결산 시점에서 차기로 이월되는 거. 내가 돈을 받았어. 근데 이 돈에는 올해분도 있고 내년분도 있었을 때 내년분에 대한 거. 이게 선수 수익이라는 회계 처리 되겠습니다. 자, 임대료 1년분을요 120만 원이래요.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전액 수익으로 회계 처리를 할 거래요. 자, 그럼 차변의 현금, 대변의 임대료 수익 혹은 임대료 되겠죠. 자, 이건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램 보시면 임대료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임대료 수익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 보러 가실 때는 검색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 이 전액 수익으로 처리했던 임대료에 대한 결산 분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임대료는 올해분부터 내년분까지 있기 때문에 내년분에 대한 거 선수 수익으로 두셔야겠죠. 2020년 1월부터 9월까지입니다. 9개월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120만 원을 곱하기 1년 12개월 중에 내년분이 9개월이죠. 자, 9개월이에요. 그러면 90만 원 되겠죠. 이 90만 원만큼을 차변의 임대료 수익, 내년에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먼저 받은 거예요. 선수 수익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유동성 장기 부채입니다. 자, 앞에서 부채할 때 장기 차입금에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어요. 뒤에 가서 또 할 거예요 라고 했는데 처음에 빌려올 때는 갚아야 할 의무가 1년 이후에 도래를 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1년 이내로 돌아왔을 때 우리가 유동성 장기 부채로 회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회계 처리 보겠습니다. 3년 후에 대금을 상환하기로 하고 차입금 200만 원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자, 차입금 200만 원 현금 받았기 때문에 차변에 현금 200만 원, 대변에 장기 차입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나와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게 3년이었지만 2년이 되고 1년이 되는 시점에서 장기 차입금의 만기일이 1년 이내로 도래를 했다면 대변에 있던 거 차변으로, 그러면서 새롭게 나오는 대변은 유동성 장기 부채입니다. 자, 유동성 이제 1년 이내로 왔어. 이런 장기에 대한 부채인데 라는 계정 과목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할 기말의 마지막입니다. 외화 자산과 부채의 평가 되겠네요. 우리가 외화 채권이 있다, 외화 채무가 있다라면 기말의 현재 당일의 환율을 적용을 해서 재무제표에 반영을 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달러, USD죠. 달러를 10,000달러만큼 빌려왔어요. 그럼 이건 채무야. 그래서 이 빌려온 시점에 환율을 적용해서 장부상에 계상을 했겠죠. 근데 12월 31일에 가면 실제로 이때의 환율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빌려온 시점하고. 그러면 이 환율 기준으로 이 12월 31일 기점으로 여러분들 환율을 계산을 해서요, 장부상에 반영시켜주는 겁니다. 자, 반대로 내가 10,000달러를 빌려줬어요. 그럼 채권이죠. 내가 돈을 빌려줬으니까. 이때도 12월 31일 기준의 환율을 적용해서 여러분들 환율이 어떻게 변동됐냐에 따라서 이 외화 자산이나 부채를 평가하는 게 기말 시점에 꼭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 3년 후 대금을 수취하기로 하고 돈을, 대여금을 1,000원은 뭔가요? 그쵸? $1,000를 보통예금에서 지급했습니다. 자, 그럼 대변에 보통예금이 갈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달러로 빌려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화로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셔야 되는데 이 대여하는 시점의 환율이 1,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1,000를 1,000원만큼 우리가 환율을 적용해서 빌려줬기 때문에 보통예금 100만 원이 될 거고요. 차변에는 3년 후에 받기로 했어요. 장기 대여금 되겠네요. 100만 원. 자, 이 3년 후에 대금을 상환하기로 하고요. 차입금 $500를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빌려왔어요. 차입금. 차변에 현금이 생겼습니다. 자, 현금은 어떻게 생겼냐면 $500를 빌려오면서 환율의 적용이 1,000원이에요. 자, 그럼 50만 원 되겠네요. 차변에 현금 50만 원, 대변에 장기 차입금 50만 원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냥 환율을 적용한다 말고는 대여금과 차입금을 분개하는 데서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죠. 자, 이제 기말에 평가를 해야 됩니다. 평가하는 시점에서 3년 후에 대금을 수취하기로 한 거 이제 100만 원짜리가 있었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1,000원만큼, 1,000원, 1,000달러만큼을 빌렸었는데 이게 빌려올 때는 1,000원이었어요, 환율이. 근데 지금 얼마야? 지금 900원이에요. 900원. 자, 이때가 계산하면 100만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 계산하면 90만 원이에요. 그럼 차이가 얼마야? 나 가만히 있었어. 가만히 있었는데 돈을 빌려주고 나서 그냥 난 똑같이 1,000달러를 빌려줬는데 그때 빌려줄 땐 1,000원이었고 지금 현재 그 사람이 갚으면 900원에 갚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90만 원밖에 못 받잖아요. 10만 원만큼 손해를 본 거죠. 이 10만 원을 반영해 주는 게 이 기말 결산 분개입니다. 자, 장기 대여금 원래 차변에 있던 건데 100만 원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90만 원으로 맞춰주는 거죠. 그래서 대변에 장기 대여금이 10만 원이 오고요. 자, 얘가 실제로 처분하는 게 아니라 기말 결산 시점의 환율만 반영한 거기 때문에 차변의 외화 환산 손실 10만 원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외화 환산 손실 10만 원입니다. 환산해서 손해를 본 거죠. 자, 그 다음에 3년 후 대금을 상환하기로 한 차입금 이 500달러는요. 기말 현재 환율이 900원이래요. 자, 이 500달러를 빌려올 때 우리가 환율을 1000원을 적용을 시켜서 50만 원이다 라고 장부상에 계산을 했는데 지금 현재 900원이기 때문에 45만 원이 되겠죠. 근데 얘는 반대 개념이에요. 얘는 돈을 빌려줬을 때 얘는 돈을 빌려온 거잖아요. 내가 돈을 빌려올 때는 1000원에 빌려왔어. 근데 지금 갚는다면 1000원의 환율이 아니라 900원의 환율을 적용을 하면 돼요. 나는 이익 봤어요. 이익이에요. 5만 원만큼. 지금 갚으면 더 저렴하게 갚을 수 있는 거죠. 자, 장기 차입금은 원래 부채라서 대변에 있는데 자, 얘를 차변으로 줄여줄 거예요. 우리가 이익 봤으니까. 자, 그리고 대변에 나오는 게 외화를 환산해서 이익 본 거예요. 외화 환산 이익 5만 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것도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외화 환산 이익이랑 외환 이익은 다릅니다. 외환이에요, 여러분. 외환 이익은 달라요. 외화 환산 이익은요, 기말 결산 때만 나오는 계정 과목이고요. 외환 이익은요, 처분할 때. 처분 시점에 등장하는 계정 과목입니다. 처분할 때 내가 환율이 올랐어, 떨어졌어 이런 걸로 인해서 이익을 봤을 때 외환이고요. 내가 혹시나 처분했을 때 손해를 봤어, 외환 손실이에요. 자, 외화 환산과 외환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해서 계정 과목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서 기말 결산 분개 두 번째 부분 마무리했고요. 오늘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장 마지막에 했던 거예요. 나머지는 전산회계 2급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이기 때문에 전산회계 2급을 취득하신 분들은 한 번을 보시면 좀 더 기억을 되살릴 수 있겠지만, 자, 마지막에 했던 외화에 대한 평가 부분은요, 여러분들과 전산회계 1급에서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좀 힘드실 수 있고요. 진짜 마지막에 말했던 우리가 환산 이익과 외환 이익은 다른 거기 때문에 그 부분 구분하는 것도 공부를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이번 강의를 끝으로 재무회계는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강의는 원가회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